안녕하십니까, 혼사남웅입니다. 오늘 준비한 거는 오열만두 준비해봤어요. 오열만두에서도 제일 매운 크레이지 맛이에요. 미친 맛이라는 거죠. 그리고 군만두 준비했고요. 또 요 오열만두를 주문하니까 울지마 치즈라고 소스를 또 따로 주시네요. 요게 단무지, 요거는 제가 만든 양념장. 항상 이렇게 해 먹어요. 제가 만드는 건 간장, 식초, 태양초 고춧가루, 깨, 참기름 요렇게 넣으면 고소하면서도 매콤하면서도 진짜 맛있습니다. 울지마 치즈. 얼마나 만두가 매우면 소스도 울지마 치즈입니까? 그리고 너무 매울 것 같아서 아침 햇살 <laughs> 준비해봤습니다. 요거는 군만두, 일반 군만두 구운 거고요. 요거는 오열만두 구운 거고요. 요거는 오열만두 찐 겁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먹기 전부터 겁나요 지금. 일단 제가 반을 잘라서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두를 제가 쪼갰거든요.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아요. 먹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먹어보겠습니다. 마음가짐을 좀 하고. 매워요. 오. 와. 와, 온다, 온다. 와, 이런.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, 이제. 소스가 약간 달달해요. 만두가 먹고 나면 속이 굉장히 쓰리겠네요. 쓰릴 것 같아요. 와.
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이것도 매운 것 같아요. 와, 벌써 좀 명치 쪽이 아파오는 것 같아. 와, 매워요, 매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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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, 진짜. 아.
와, 와, 매워, 매워. 와, 와, 저 매운 걸 그렇게 잘 먹는 편은 아닌데 저도 어느 정도 조금 먹거든요. 그리고 약간 쓰려요 지금 벌써. 와, 몇 개 안 먹었는데 4개밖에 안 먹었거든요. 저는 씹는 맛이나 그런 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소스를 좀 찍어 먹으니까 괜찮네요. 와, 와, 여기가 아파요 지금. 녹과장 먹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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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아프다는 걸 처음 느껴봐요. 와. 어.
오늘 오열만두 크레이지 군만두 아침 햇살 준비해서 먹어봤는데요. 오열만두 크레이지는 맵습니다. 근데 정말로 막 미친듯이 입안이 불타오를 것 같고 그러진 않은데, 어우, 저는 여기가 아프네요. 쓰림을 넘어선 그 아픔 있잖아요. 약간 그러하네요, 저는. 그리고 여기서 주는 울지마 치즈, 요 소스는 약간 달달하니 체다 치즈 그 소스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아침 햇살 없었으면 죽을 뻔했네요, 진짜 여기 속이. 오늘은 매운 오열만두에 호되게 당하고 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염 사랑합니다.